그리고 이제 의학 계열이 이제 핫하잖아요, 요즘.
네. 네네. 그렇죠.
여부에 따라 문이과는 뭐 의미가 없어져 버렸잖아요.
아, 그렇죠.
근데 시험은 이제 문이과가 통합이 됐어요.
음, 음.
의학 계열이 가는 애들한테 문이과가 통합돼 버렸다. 그러면 이제 문과 성향이 있는 애들은 의대 못 간다 이렇게 되잖아요.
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사실은 윤리적인 어떤 문제나 뭐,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것이라서, 근데 의료도 역시 서비스이기 때문에 과학 못지않게 제가 생각할 때는 인문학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, 여기에 대해서 뭐 문과다 이과다 할 거는 없을 것 같고, 다만 이제 너무 의대로 가려고 하다 보니, 지금 이제 초등학교 뭐 6학년이나 중1 같은 경우도 의대 보내려면 지금 뭐 해야 되냐 하면서 저한테 이렇게 상담을 요청하는 지인들이 좀 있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리는 것처럼 제가 그냥 수학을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독서를 익혀라 이러면 뭐 굉장히 부정적인 <laughs> 반응들을 보이시죠.
너무 뻔한 얘기 또 하네, 이렇게죠.
그렇죠, 그렇죠. 예.